이 프로그램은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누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치유와 감동이 있는 토크 콘서트 반창고의 이동규 목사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어린아이 때의 기억이 아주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린아이 때 가졌던 기억이 그의 평생에 새겨져서 자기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다 자란 성인이 되어서도 그 영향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여기에는 우리의 신앙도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아이 때에 어떠한 신앙을 그 속에 담았는가에 따라서 그 아이가 자라서 성인이 된 다음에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어떠한 신앙으로 살아가는가가 결정된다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사람의 평생에 가장 중요한 아이의 신앙, 그 신앙을 참으로 아름답게 가르치고 키워가는 한 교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의 중심에는 아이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아끼는 한 선생님이 있습니다. 어떠한 분이신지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시겠습니다.
충청남도 당진의 한 시골 교회. 이곳에 10여 년을 교사로 섬기며 아이들과 함께 생활하는 선생님이 있다.
남편 아파서 굉장히 심각해서 왔는데 파리채로 이렇게 파리 죽으면서 안 죽는다고 이 형제님은 기도 응답이라고 이렇게 딱 말씀을 하셔서 처음에 신앙생활의 느낌은 다 기분 나쁜 거 투성인 것 같아요.
오직 남편의 치료를 위해 다니기 시작한 교회. 10여 년의 시간을 지내며 자그마했던 시골 교회는 어느덧 1,800여 명의 아이들이 출석하는 대형 교회로 성장했고, 교회의 성장과 함께 김수진 집사의 믿음도 자라났다. 하나님 안에서 행복한 날들이 영원할 줄만 알았는데
아이가 태어나니까 <laughs> 이 남편은 병원에서 죽는다고 했지만 나는 이 아이를 데리고 살아야 해. 아무것도 없지만 정말 하나님의 힘을 붙들고 그 사람이 쓰임바 되어서 이 시대를 이끌어 갈 수 있다라는, 리더를 키워낼 수 있다라는 거.
오직 믿음으로 아이들을 양육하는 김수진 집사를 만나보자.
안녕하세요, 집사님.
안녕하세요, 목사님.
방청객분들과 TV로 또 함께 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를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당진 동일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수진 집사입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 좀 이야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요즘은 저희 지난주 국제 3주간의 국제교류 캠프를 끝내고요. 아이들은 방학 중이고요. 저희가 평상시에는 아이들 기도나 말씀 양육에 저희 선생님들이 힘쓰고 있습니다.
어떠한 이야기들이 그 뒤에 있는지 말씀을 들으니까 더 궁금해집니다. 이제부터 우리 집사님의 이야기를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정에서 태어났고요. 결혼하기 전까지 교회는 초등학교 때 선생님 손에 끌려서 한번 나가보고 집안이 할머니도 절에 다니시고 해서 교회를 다니진 않았었어요. 남편이 교회에 다니는 사람으로 저랑 이제 결혼 얘기를 할 때 엄청 이렇게 인심 써주는 것처럼 당신이 교회를 다니지 않지만 저랑 결혼을 해준다고 <laughs> 얘기를 했을 때 조금 어이가 없었어요. <laughs> 종교가 그렇게 큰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았었고 교회를 다니는 것과 다니지 않는 것에 대한 차이는 그냥 그저 종교 생활일 뿐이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머님이 교회 결혼하려면 세례를 받아야 된다 하셨을 때 그냥 교회 손잡고 따라가서 세례 받고 교회에서 결혼식은 했어요. 교회에서 결혼식은 했지만 저는 하나님을 믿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게 저희 신혼생활을 하고 결혼생활 하는 중에 첫아이 이제 임신하고 정말 인생이 내가 생각하는 것처럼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았어요. 멋있는 사람하고 결혼도 하고 좋은 직장에서 월급도 많이 받고 그래 이제 원하던 아이도 가지고 내 인생은 이렇게 계획하는 것처럼 정말 잘 되어 가는구나라고 생각하고 있을 때 남편이 뇌종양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뇌종양 진단을 받을 때가 첫아이 임신 8개월 때였어요. 큰 병원에서 그 진단을 받았는데 의사 선생님께서 정말 남편은 그날 아침에도 출근을 했었고요. 저와 저희 친정 엄마만 무슨 일 있겠어? 그러면서 병원에 갔었어요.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이 차트를 뒤적뒤적 이렇게 보시더니 젊은 양반이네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아, 뭐 빠르면 3개월이고 길면 9개월이에요 라는 말씀을 저희한테 하셨어요. 저는 그 말이 뭔지 못 알아들었었어요. 저희 친정 엄마가 그게 무슨 말인지 알아들으시고 오늘 아침에도 멀쩡히 출근한 내 사위가 죽는다는 얘기냐고 정말 병원에서 한편의 드라마를 찍고 나왔습니다. 저는 울고 쓰러지고 그렇게 집으로 와서 시댁 부모님께 연락을 드렸고요. 시부모님 오시고 저희 시어머님이 서울에 이제 집에 도착하셔가지고 처음 제 손을 잡고 하신 말씀이 수진아, 하나님이 너를 너무 사랑하신다는 말씀이셨어요. 근데 저는 너무 화가 났어요. 지금 어머니 아들이 죽는다고 얘기하는데 왜 저한테 하나님 얘기를 하시냐고. 정말 저는 하나님이라는 분이 계시면 저한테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고 <laughs> 생각을 했어요. 이제 아이도 아직 세상에 태어나오지 않았고 정말 이제 제가 행복하게 살아야 하는데 왜 이런 일이 우리 가정에 생겼을까? 그리고 어머님도 교회 열심히 다니시고 남편도 모태신앙이었거든요. 30년 정도 교회를 다녔는데 왜 이런 일, 교회를 그렇게 열심히 다니고 11조도 하고 무슨 헌금도 하고 그렇게 했는데 왜 그런 일이 생길까 이해가 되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저희 바로 이제 시댁에서 남편과 이제 이사를 해서 시댁에서 투병 생활을 하게 되었고요. 뱃속에 아이가 태어나지 않았을 때라 저는 남편밖에 없었어요. 남편 보고 결혼을 했으니까. 그래서 아침마다 항상 일어나면 남편이 숨을 쉬고 있는가를 점검하는 것이 제일 먼저 하루 일과였던 것 같아요. 남편이 되게 얌전하게 자거든요. 이렇게 차렷하고 <laughs> 잠을 자고 있어서 제가 일어나면 심장이 뛰는지 귀를 대보고, 그 당시는 남편이 심장이 멈추면 저희 시댁이 양평인데 강원도 산골에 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남편이 심장이 멈추면 아, 나도 따라 죽으리라 이런 마음을 먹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루하루 보내고 있었는데 어머니 아시는 지인분께서 어느 날 오셔서 남편 상태를 보시고 어려서부터 봐왔던 분이시고 많이 사랑해 주셨던 분이신데 아, 얘가 정말 죽겠구나라는 모습으로 있더래요. 그래서 믿지는 않았지만 당신의 앉은뱅이가 일어났다는 교회가 있대 라고 정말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한번 가보라고 권유를 하셨어요. 근데 저는 그 당시에 그 당진 동일교회 얘기 듣기 이전에 이렇게 유명하다는 목사님, 기도원 어떤 분 이렇게 기도 받으러 이제 다니고 했었거든요. 믿어지지가 않았어요. 그냥 싫었어요. 그 즈음에 이제 항암 치료 하고 있었을 때였는데 동일교회 처음 왔을 때 못 찾았어요, 교회를. 그 당시 내비게이션이 없었거든요. 13년 전이어서 내비게이션도 없었고 시골인데 시골 조그만 교회가 당진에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물어 물어서 정말 이 꼬불꼬불, 지금은 그래도 조금 길이 포장되고 굉장히 많이 넓어졌어요. 차가 두 대가 지나다니니까. 그때는 <laughs> 한 대가 있으면 차가 지나다닐 수가 없는 길이었어요. 그 길을 물어 물어서 동일교회를 왔어요. 동일교회 왔는데 제가 생각하는 교회, 서울에서 보던 그런 교회는 아니었어요. 누구나 교회하면 빨간 벽돌에 이렇게 커다랗게 이렇게 생긴 교회야 하는데 하얀색 이렇게 네모나게 생긴 2층 건물 하나 하고 예쁘장한 정말 그 뒤에 초록색 집, 그 나무에 둘러싸인 집 한 채 딱 있더라고요. 그리고 다 산이었어요. 지금 마당도 넓어지고 이렇게 돼 있지만 그냥 다 산이었어요. 이렇게 좀 높은 산 속에 딱 그 두 개가 있는데 이게 교회야? 처음엔 교회가 아닌 줄 알았어요. 어린이집이었어요. 그래서 물어서 들어갔는데 교회가 맞다고 해서 집으로 들어갔는데 거기 너무 편안한 복장에 아저씨 한 분이 이렇게 막 파리를 막 잡으면서 <laughs> 계셨어요. 그게 첫인상이었어요. 저희 너무 심각하잖아요. 내 남편이 죽는다는데 심각하게 이렇게 거실에 이렇게 앉아 있는데 사택 모습이 똑같거든요. 그 13년 전이나 지금이나. 그래서 한번 휙 보시더니 형제님 안 죽는다고 너무 쉽게 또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희 어머니 부모님께 두고 가라고 <laughs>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저는 당진에 와서 있고 싶은 생각은 없었거든요. 늘 그렇듯이 기도 받으면 가는 거고 늘 기도해 주시면 가야 되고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남으라고 남겨놓고 부모님은 가셨어요. 그러고 났더니 그 다음날 새벽 기도를 나오라고 <laughs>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전 새벽 기도를 나가본 적이 없거든요. 그 새벽에 나오라 하시니까 또 사택에서 잠을 자고 새벽에 나왔어요. 새벽에 나오라서 갔는데 저희 부부를 이렇게 앞으로 불러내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엄청 성도분들한테 불쌍하게 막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제가 그때 25살이었거든요. 너무 자존심도 상하고 왜 내가 이렇게 이 사람들 앞에서 얼굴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불쌍하게 보여야 되지? 너무 화가 났어요. 너무너무 화가 나서 좀 삐졌던 것 같아요. 그날 아침에 <laughs> 새벽에. 그랬는데 목사님 막 얘기를 하시는데 또 앞에 권사님들이 막 우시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아니 또 언제 봤다고 저렇게 또 <laughs> 우시지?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처음에. 그리고 목사님 찬양하실 때나 이렇게 할 때 일반 교회랑 제가 다녔던 교회랑 너무 많이 달랐어요. 막 박수를 치면서 찬양을 하고 기도도 이게 조용히 하는 기도가 아닌 거예요. 막 저희는 아멘 소리도 안 냈었거든요. 되게 조용한 교회였어요. 근데 뭐 목사님 무슨 한 말씀만 하면 갑자기 막 아멘 막 이렇게 하니까 저희 남편하고 이렇게 되게 겁을 먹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상한 데로 온 것 같다. 우리가 아무래도 이상한 데로 왔는데 우리에게 이제 금전적인 것을 요구할 때는 즉각 우리 떠나도록 하자. <laughs> 남편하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계속 의심하면서 교회를 관찰하면서 지냈던 것 같아요.
초창기에 되게 인상에 남는 거는 동일교회 애기들이 되게 많다는 거였어요. 그때도. 저희 큰애가 이게 6개월이었는데 그런 깐난 애기가 굉장히 많았고요. 그때는 큰아이보다는 깐난 애기, 그다음에 들쳐 업고, 그다음에 그 봉고차 같은 거 조그만 거 있는데 막 전투적 애를 업으시면서 막 운전을 다 해요. 서울에서 온 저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그 애를 업고 전도를 다니시는 걸 하더라고요. 그래서 말도 막 무서워요. 전도 폭발 막 이런 거. <laughs> 그래서 막 무섭고 막 그렇게 막 하시는데 되게 인상적인 거는 아이들이 간식 기도를 해요. 간식 기도를 하는데 우유를 하나 딱 앞에 갖다 놨는데 이게 애들이 이렇게 3명 둘러 앉아가지고 우유병 200ml 우유 하나를 놓고 애들이 주여 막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게 너무 이상했어요. 그렇게 그냥 남편이 하루아침에 괜찮아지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런 거 구경하면서 하루하루를 지냈었어요. 그러다가 정말 이 사람이 낫고 있는 건지 안 낫고 있는 건지 늘 의심하고 이렇게 지내는데 일방적으로 정말 사택에서 제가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목사님께서 매일 하루에 3번씩 예배를 드리라고 하셔서 사모님이 매일 3번씩 예배를 드려주셨어요. 그때는 감사한 것보다는 감옥 같았어요. <laughs> 시간만 정하면 사모님이 부르셔가지고 이렇게 성경 피고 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런 훈련을 목사님 초반에 많이 말씀, 기도 그런 훈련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것도 없었고 해줄 수 있는 것도 없었는데 괜찮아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걸 보여주셨어요. 제가 너무 믿음이 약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주신 것 같아요. 그러면서 남편이 회복되어지고 남편이 이제 저희 교회 기관, 그러니까 처음에는 목사님께서 말씀 안 해주셨는데 당진 동일교회에서 교육기관을 이제 주일 학교 한 번만으로는 아이들이 훈련되어지지 못하니까요. 지금 세상에 말씀을 먹이기 너무 힘드니까 평일에 아이들을 양육해야 된다라는 마음으로 교육기관을 이렇게 세우셨는데 시골이다 보니까 좋은 선생님 구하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수학 선생님을 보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셨다는 거예요. 당진 동일교회에서 저희 남편 왔을 때 저희 남편이 수학과를 나왔거든요. 그래서 안 죽는다고 하셨다 하시더라고요. 기도 응답이니까. 그래서 저희 남편은 이제 저희 기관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저는 목사님 가서 전화만 받으라고 하셔서 가서 전화 받는 일 했어요. 그래서 정말 처음에는 아이들이 많지 않아서 조그맣게 그곳에서 왜 하는지도 모르고 이게 이 사람이 아직 죽지 않았으니까 해야 한다라는 마음으로 처음에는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하는데 남편이 병원에서 완치란 진단은 내려주지 않잖아요. 완치라는 진단은 없는데 병원에 이제 가면 병원에서도 모르는 거예요. 왜 아직도 살아있는지를.
병원에서 얘기한 9개월 이상 사는 사람이 그 병으로는 한 명도 없는데 이 사람 아직 살아있는 거에 대한 이야기는 답을 못 주시더라고요. 그렇게 남편하고 이제 사역을 시작하는데 둘째가 생각하지도 않는데 생겼어요. 둘째 아이 생겼을 때 남편이 항암 치료했을 때 사인을 해요. 이제 아이를 가질 수 없게 되고 뭐 이런 사인을 하는데 첫 아이가 있었으니까 뭐 이 사람 살기만 한다면 첫 아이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서 사인을 했었었거든요. 그리고 항암 치료했는데 둘째 아이가 생겼을 때 병원에서 100% 기형아라고 아이를 낳지 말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리고 저도 겁났고 어디다가 얘기를 못 하겠는 거예요. 아기 가졌다는 말을. 그때 한 평 반 정도 되는 목사님 서재가 있었어요. 조그만 서재. 목사님 이유도 모르는데 목사님 방에 가서 펑펑 울기만 했어요. 계속. 무슨 일이시냐고, 자매님 무슨 일이시냐고. 제가 아이를 가졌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랬을 때 목사님께서 자매님 기도하고 낳으십시오. 그리고 그 아이가 장애하면 내가 기르겠습니다. 그 말씀을 목사님 해주셨어요. 참 믿음이 약했던 것 같아요. 남편이 다시 이렇게 회복되어지는 것도 봤고 하나님 살아계신 고백했는데 제 앞에 어떤 문제가 탁 닥치면 제가 하나님 붙들고 씨름하는 것은 굉장히 약했던 것 같아요. 그 한마디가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이렇게 둘째를 출산을 했을 때 그때부터 둘째 아이를 교회에서 기쁨의 딸이라고 늘 불러주세요. 어려서부터 이렇게 못생겨가지고 <laughs> 못생겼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했었는데 저희 사모님하고 교회 성도분들이 다 기쁨의 딸이라고 불러주고 계시고 그 말을 심은 대로 많은 기쁨을 주는 좀 엉뚱한 아이로 자라고 있습니다. 기도하는데 제 마음의 믿음이 그 정도까지더라고요. 이 사람이 살면 살아계신 하나님이고 이 사람이 죽으면 전 하나님이 없는 거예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철야에 기도를 하는데 그걸 확 알게 하시더라고요. 너무 창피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 기간에 하나님 일을 해야 하는 비전을 저에게 주셨어요. 그리고 마음이 너무 평안했고 하나님께서 정말 제 남편을 살려주시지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 분이시고 하나님 정말 저를 사랑하는 분이시고 모든 것이 너무 인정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날 집에 와서 제가 부모님께 말씀을 드렸어요. 어머니 아버님께 아범이 천국을 가도 제가 당진에 살겠습니다. 아버님 걱정을 많이 하셨어요. 여자 혼자서 아이 셋을 데리고 키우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니라고. 제가 그때 30살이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다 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하나님 함께 하시고 계심을 너무 잘 느끼고 너무 잘 알게 해주시고 계셔서 해보겠습니다. 아버님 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2달 뒤에 남편이 천국으로 갔고 남편과 함께 일하던 그 기간에 제가 혼자 나가서 이제 일을 하게 되었어요. 우리 목사님 아직도 일부 예배 때 저희 3대가 예배를 드리는데요. 얘기하세요. 정말 시골 교회거든요. 당진이 시가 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냥 시골이에요. 시골인데 목사님 늘 선포하세요. 이 많은 아이 중에 대통령이 자라고 있다고. 이 많은 아이 중에 유엔 사무총장이 자라나고 있다고. 이 많은 아이 중에 하나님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있다고 늘 선포하십니다. 너무나 감사하죠. 저는 거기 안에서 그냥 묻어가는 것 같아요. 제 아이가 그 안에 자라고 있으니까요. 저는 당진 동일교회에서 하나님께 당진 동일교회 인도하시고 당진 동일교회에서 하나님을 알게 하신 그 은혜 안에서 정말 저희 당진 동일교회가 제 삶의 반창고가 되어주고 있다고 제가 확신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됐고요. 하나님 살아계심을 알게 되었고요. 그 안에서 제 아이들이, 제가 아이를 잘 키우면 얼만큼 더 잘 키울 수 있겠습니까? 제 힘으로, 제 노력으로. 근데 믿음 안에서 당진 동일교회라는 울타리 안에서 저희 세 아이 또한 바르게 잘 키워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늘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집사님 귀한 말씀 참 큰 감사를 드립니다. 집사님 말씀 처음 가운데 참 가슴에 크게 와닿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 시간을 함께 보낸 또 식구들이 있습니다. 이 자리에 두 눈을 똘망똘망하게 뜨고 엄마가 이야기하는 것을 듣고 있는 말씀하신 세 자녀들 가운데 둘째와 셋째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시간을 함께 지내온 또 한 명의 자녀, 이 자리에 함께 하지 못했는데요. 엄마가 이와 같은 이야기를 나눈다라는 말을 듣고 영상 편지를 보내왔습니다. 그 편지를 우리 함께 보시겠습니다.
원래 이런 말도 잘 안 하는데 엄마가 우리 혼내는 거 다 사랑하는 건 것도 알고 엄마가 힘든 것도 다 알고 엄마가 우리 너무 사랑하니까 맨날 우리 위해 기도해 주는 것도 알고 그러니까 우리도 그거 알고 엄마한테 더 잘해줄 테니까 엄마 울지 말고 힘내세요. 사랑합니다.
큰 따님의 영상 편지, 담담한 고백 가운데 본인은 눈물을 흘리면서 엄마한테 울지 말라고 하는 이야기가 가슴에 참 와닿고 또 가족 간에 어떠한 마음으로 이제까지 함께 왔는지 또 함께 갈지 그 아름다운 모습들이 그려집니다. 이제 집사님 다시 조금 다른 이야기로 돌아가서 집사님의 이야기 가운데 계속해서 등장하시는 한 분이 있습니다. 가족들의 이야기와 같이 꼭 등장하시는 한 분, 우리 담임 목사님이신데요. 예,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집사님의 이야기를 통해서 13년 전 목사님의 이야기를 잠깐 우리가 그려보았는데요. 혹시 목사님께서 보셨던 우리 집사님의 첫 모습은 어떠셨습니까?
우리가 볼 때 끝이라고 한 그 자리에서 5년여 세월을 하나님이 더 살려주셨고 두 아이를 낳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집사님이 그런 역경을 통해서 믿음이 자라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젊은이가 저렇게 되는 게 얼마나 그때 캄캄했는지 생각이 그런 생각이 드네요.
처음 볼 때 믿음이 없어서 참 캄캄했다라고 하셨던 자매가 비전스쿨을 감당할 만하다라고 생각했던 어떤 특별한 계기가 있으셨습니까?
예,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우리가 꾸고 있는 꿈을 함께 이해하고 공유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듣고 그렇구나 하는 사람은 있지만 그 꿈을 같이 붙잡고 서는 사람은 많지 않은데 우리 김수진 집사님은 남달랐어요. 제가 말하고 제가 선포하고 기도하는 것들을 쉽게 받아들이고 이해하면서 공감하고 같이 힘을 쓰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우리 집사님의 이야기와 그리고 이어지는 목사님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역시 그 집사님의 그 목사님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모든 일들을 꿈꾸면서 그 꿈을 이루어가는 그 귀한 일들을 우리 이루신 그리고 이루어가고 계시는 우리 집사님과 그리고 목사님에게 큰 감사와 격려의 박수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집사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 집사님이 가졌던 그 힘들고 어려웠던 일, 그것의 반창고가 무엇이었을까? 그리고 그것을 살아가는 평생에 있어서 반창고로 삼게 하는 것이 무엇이었을까? 교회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집사님의 말씀 가운데 이것을 기억합니다. 우리 목사님이 선포하시는 말씀, 이곳에 대통령이 자라고 있고, 이곳에 유엔의 사무총장이 자라고 있고, 이곳에 하나님께서 택하신 한 사람 하나님의 일꾼들이 자라나고 있다. 우리 아이들에게 어떤 반창고를 남겨주시겠습니까? 그들의 삶에 어떤 흔적이 그들의 반창고가 되게 하시겠습니까? 그들에게도 교회를 남겨주어야 합니다. 그러면 그들이 하나님에 의해서 쓰임받는 큰 아이들이 되어질 것입니다. 치유와 감동이 있는 토크 콘서트 반창고. 다음 시간에는 더욱 특별한 우리 이웃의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방송을 보시고 영상선교에 참여하실 분은 ARS 060800-1111번을 눌러주세요.